바이블 구문독해 4일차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 1절에서 5절, 26절에서부터 끝까지 분석을 같이 한번 해보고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 땅을 만들 때 엄청난 반전이 숨어져 있습니다. 그 반전에 우리는 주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분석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beginning, 태초에 하나님이 created, 만들었대. 뭐를 만들었냐면 하늘과 땅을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운 게 없었네요. Now, 이때에 땅은 was formless, 형태도 없었고 텅텅 비어 있었나 봐. And, 그리고 darkness, 어두움이 was over, 어디 위에 있었냐면 표면 위에 있었나 봐. 어두움이 표면 위에 있었더라. Of the deep, 이때는 뭐라 그럴까, 정말 깊은 곳. 그래서 성경에는 흑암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정말 엄청 아무것도 없는 곳에 어두움밖에 없었더라고. And, 그리고 the Spirit of God, 하나님의 영은 was hovering over. 편입에서 정말 자주 나오는 건데 어디 어디 위를 맴돌더라. 수면 위를 맴돌고 있더라. 되셨죠? 그러니까 이 땅에 아무것도 없어. 어두움, 공허함, 빈 곳밖에 없었더라. 되셨죠? 이때 성경이 참 병렬 구조를 좋아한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요? 이런 구조 잠깐만 봐보세요. 우리 원래는 문장마다 and를 이렇게 써주는 게 맞잖아. 이렇게도 and 있어야지 원래는. 그지 않겠어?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이렇게 되는데 우리 병렬 구조 공식 중에 A, B, and 다음에 C, 우린 이런 게 병렬 구조 공식이거든요. 되셨죠? 그래서 성경도 이 병렬 구조를 참 좋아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다. 계속 가볼게요. And God said, 하나님께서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 Let there be light. 빛이 만들어져라. And there was light. 그랬더니 빛이 진짜 만들어졌대. 오늘 제일 중요한 표현이 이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오늘 말하는 것 중에 Let there be light. 참고로 하나님의 사역동사도 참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사역동사가 나오면 동사 원형 be light 이런 게 같이 여러분들 눈에 들어와야 된다. 됐죠? 원래는 there are light, 빛이 있다 이건데 there was light겠죠? There was light일 건데 사역동사라서 be가 왔다라는 걸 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사역동사라서 동사 원형이 나온 거. 실제로 빛이 있으라 라고 말했더니 there was a light, 빛이 생기더라. 됐죠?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뭘 보냐면 그 빛이 참 좋다라는 모습을 쫙 묵묵히 보신 거야. 되셨죠? 잠깐만요. 현대 영어에서는 이렇게 잘 쓰지는 않지만 문장 구조를 본다라면 하나님께서 보셨습니다. that부터 끝까지를 보셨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시죠? 그 빛이 참 좋네 라고 보셨대요. 됐지요? 그리고 하나님은 separate A from B도 좋아하네. 편입이 참 많이 나오는 건데, 그치? 어둠으로부터 그 빛을 구별해 내셨습니다. 넘어갈게요. 하나님께서 call A, B, 대박. 편입 영어. Call A, B. 그래서 갑시다. 하나님께서 말했습니다. 그 빛을 낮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어두움을 그는 뭐라고 불렀다고? 밤이라고 불렀대요. 잠깐만요. 원래 문장 구조가 맞다라면 이 문장이 원래는 어떻게 들어가야 돼? 이렇게 들어가지 맞는 거겠죠. 근데 목적어가 도치되면 목적어가 문장 맨 앞에 가면 도치시키지 않는다. 다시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가면 도치시키지 않는다. 이 문법이 여기도 지금 적용이 되는 거예요. 되셨죠? 그래서 지금 the darkness가 이렇게 앞에 가도 문장이 지금 도치되지 않는 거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오케이. 그래서 어두움을 그는 밤이라고 칭했다. And there was evening. 저녁이 되고 and there was morning. 아침이 되니 이는 첫 번째 날이더라. 됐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요? 빛이 있으라 라고 말을 했더니 진짜로 뭐가 생기더라? 진짜로 빛이 생기더라. 에이, 뭐 그건 하나님이니까 뭐 당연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이럴 수 있는데 나는 지금 종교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부터 반전이 있습니다. 놀라운 반전은 여기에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건 교회를 안 다니건 지금부터 주목해봐봐. 이건 대박이야, 진짜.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나 지금 종교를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본인의 원래 종교들 있잖아요. 본인의 종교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지금 말하고 싶은 건 기독교에서는 혹은 성경에서 이 종교를 떠나서 엄청나게 인간에게 능력을 줬다라는 게 이 부분이 나옵니다. 지금부터 26절을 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그리고 나서 God said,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Let us make man in our image, in our likeness, and let them rule over blah blah blah. 잠깐만요. 하나님은 사역동사를 참 좋아하시네요. 그치? Let us, 우리로 하여금 make man, 인간을 만들게 하자. In our image. 어떤 이미지로요? 우리의 이미지로요. 잠깐만. 됐어? 우리의 형상대로 인간을 한번 만들어보자. 됐죠? Let us, 우리 인간이라는 걸 만들어보자. 선생님, 하나님은 한 명인데 왜 여기 us를 씁니까? 그러면 종교적으로, 기독교적으로 우리 삼위일체라 그러거든. 뭐 성부, 성자, 성령 중요하진 않고요. 그냥 인간을 만들자. 근데 어떤 이미지로? 우리 자신의 이미지로. 그리고 in our likeness. 우리의 모양과 아주 비슷하게 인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리고 사역동사 또 나왔네. Let them. 그리고 그 인간들로 하여금 rule over. 지배하게끔 만들어 보자. 잠깐만요. 지금부터 대박이라고. 볼게. 지금부터 그들로 하여금 바다의 물고기를 정복하게끔 만들고, 바다의 물고기를 정복하게끔 만들고, and 그리고 또 뭐도 정복하고, 새는 새인데 공기 중에 있는 새들도 정복하게 만들어 보자. And 그리고 원래 또 rule over였겠죠? 여기 rule over. 그리고 또 누구를 정복하게 만들 거냐면 가축들을 정복하게 만들자. 그리고 이때 이 over 뭘까? 당연히 rule over가 되겠죠? 또 정복하게끔 만들자. 누구를 정복하게끔 만들자. 이 땅을 정복하게끔 좀 만들자. And 그리고 또 정복하게끔 만들자. 모든 생명체는 모든 생명체인데 어떤 모든 생명체냐면 움직이는, 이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명체를 정복하게끔 만들자. 쉽게 말해서 인간은 짱이네, 지금.
그래서 인간을 가장 강하게, 가장 고귀하게 만들었다. 됐죠? 왜? 우리의 형상대로. 다시, 인간이 이렇게까지 강할 수밖에 없었던 건 우리의 형상대로. 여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됐죠? 계속 좀 가볼게. 아, 나 지금 너무 흥분했다. 너무 소름 끼치지 않니? 지금 다음 잠깐만 봐봐봐. 이게 너무 놀랍다고. 아, 너무 놀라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었대. 여기 또 뭐 나와? 우리 그의 이미지대로 만들었대. 그의 이미지대로. 그리고 누구의 이미지대로? 우리가 이해를 못할까봐 하나님의 이미지 똑같이 인간을 만들었대. 여기까지 했어? 다시 하나님은 자기의 이미지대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들었대. 남자 여자 만들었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들었다고. 지금 여기 문장에서 계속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신의 모습 그대로 만들었다고. 그러면 신이나 우리나 하나님이나 똑같다라는 소리네. 됐죠? 능력치 동급이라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요. 이게 지금 이단이 아니고 성경 속에서요. 야, 내가 능력치 동급 줄게. 쉽게 말해서 하나님 능력자 맞지? 됐죠? 그러면 양변의 신, 양변 하나님 소고해보자고. 됐죠? 우리 만들 때부터 우리를 능력자로 만들어 주셨다고. 됐죠? 근데 우리가 또 모를 것 같으니까 여기서 좀 더 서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하시면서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참고로 say 다음에 두 사람 나오는데 하나님 문법 참 좋아하시네. 됐죠? 축복의 내용부터 지금부터 대박이에요. 잘 보세요. Be fruitful. 이게 번성해라 이런 말이거든. 됐어? 일단은 be fruitful. 열매를 많이 맺으래요. 그리고 숫자도 많아지래요. 아멘. 됐죠? 그리고 이 땅을 채우래요. 그리고 이 땅을 차지하고 정복하래요. 아멘. 그리고 rule over, 지배하래요. 물고기를 지배하는데 바다의 물고기도 지배하고 아멘. 새들도 지배하는데 하늘의 새들도 지배하래. 아멘. 그리고 모든 살아있는 동물들도 지배하래. 아멘. 이 땅에 움직이는 모든 동물들도 다 지배하래. 아멘. 왜? 우리 능력자라고. 이거라고 지금. 우리 능력자기 때문에 우리 이거 해야 된다고. 근데 우리가 또 못 알아듣는 것 같으니까 계속 말하는 거예요, 지금.
어라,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까지 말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 또 말을 하는 거야. I give you. 내가 너에게 줄 거야. 모든 씨 맺는 식물을 줄 거야. 어디에다가? 모든 땅에다가 식물을 줄 거야. 모든 나무도 줄 거야. 근데 그 나무들은 있잖아요. 어? 과실을 맺을 건데 그 안에 씨앗이 있대요. 됐어? 그래서 걔네들이요. Be yours. 니게 될 거라고. 네 식량이 될 거라고. 즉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네 거라고. 되셨죠? 30절 가볼게요. And 그리고요. 와, 대박이다. 여기가 지금 구문독해 대박이거든. 달립시다. Two. 나 너무 신났다 지금. 봐봐봐. 누구에게 말했냐면 이 땅의 모든 동물들에게 또 말을 한 거야. 그리고 모든 새들, 공중에 있는 모든 새들한테도 말한 거야. 그리고 모든 동물한테도 말을 하신 거라고. 됐죠? 근데 어떤 동물이냐면 move on the ground. 이 땅을 움직이는 모든 동물들한테 말을 한 거라고. 요렇게. 즉 이러이러한 사람들에게. 됐죠? 즉 다시 말해서 동격이죠. 즉 다시 말해서 여기는 즉 얘네들이 뭐냐면 모든 것들이라고. 어떤 모든 것들이냐면 아, 숨쉬네. 숨이 있네. 됐죠? 그 안에 생명의 호흡을 가지고 있는, 즉 숨쉬는 모든 애들에게 명령하기를 나는 줄 거야. 모든 녹색 식물을 음식으로 줄 거야. 되셨어요? And 그리고 it was so. 실제로 그렇게 되더라. 여기까지 되셨죠? 다시 얘네들에게 모든 호흡 있는 동물들, 생명체들에게 내가 음식을 위해 너에게 풀을 줄 거라고 그랬더니 it was so. 그렇게 되더라고. 됐지요. 갑시다. 하나님께서 보았습니다. 그가 만드신 이 모든 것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았습니다. 모든 것은 모든 것인데 그가 만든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It was very good, very good. 굉장히 좋대요. And 그리고 there was evening. 저녁이 왔고 there was morning. 아침이 왔으니 이는 여섯 번째 날이더라. 되셨죠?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 너무 신나서요. 좀 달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입니다.
혼돈하고 공허하던 그날에 빛이 있으라고 명령하던 순간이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그때 빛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빛을 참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때가 바로 사람을 만들 때 있는데 너무 중요한 건 하나님과 같은 모양으로 만들었단 말이 계속 반복이 돼요. 왜일까요? 혼란하고 혼돈하고 공허할 때 외치라고, 밝은 빛과 같은 말을 하면서 잘 극복하라고 우리에게 아마 힌트를 주고 있는 거 아닐까요? 우리도 하나님처럼 빛이 있으라 할 때 빛이 만들어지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빛을 만들어내고 기적을 만들어낼 때 아마 하늘에서 이런 소리가 들릴 것 같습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마 지금 대한민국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든 상황일 거라고, 어찌 보면 혼란할 수도 있고 어찌 보면 혼돈하고 공허함일 수도 있다라고, 그럴 때 빛이 있으라 라고 우리 정말 아무것도 아닌 줄, 정말 아무 능력치 없는 줄 알았던 우리가 우리 입으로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할 때 진짜 빛이 생긴대요. 되셨죠? 물론 잘 믿겨지지는 않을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우리의 형생대로 여기를 계속 강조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 능력자라고, 우리 능력자라고 창세기에서 땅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라는 설명을 해준 게 아니라 이 글을 읽고 있는 니네 능력자라고, 니네나 나나 똑같은 모양이고 똑같은 능력이 있으니까 뭐하라고? 진짜로 말로 해서 인생의 기적 만들어 보라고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오늘 바이블 구문독해 4일차 여기까지만 진행할 건데요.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면서 내가 신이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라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진짜 다 태어날 때부터, 만들어질 때부터 우리 모두들은 다 능력을 갖고 태어났다. 이 얘기를 꼭 이야기하고 싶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